안녕하십니까. 삼십오 대 애틀랜타 한인회장 이홍기입니다. 십오만 애틀랜타 동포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동포 여러분들의 각 가정, 가정마다 행운과 건강이 가득하기를 축원합니다. 작년 너무나 힘드셨지요. 팬데믹으로 인하여 동포 여러분과 모든 가정들이 너무 많이 힘드셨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올해는 회복의 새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동포 여러분과 함께 나아가기를 새해에는 바라고 깨끗하고 건전한 한인회가 되기를 약속합니다. 동포 여러분들의 구석구석을 챙기며 함께 손잡고 나가겠습니다. 깨끗하고 건전한 한인회를 만들겠습니다. 종교계, 학교, 노인복지 각 분야를 챙기며 갈 것입니다. 동포 여러분들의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 나아갈 한인회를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